안녕하세요, 파이티비입니다. 오늘은 파이코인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파이코인입니다. 파이코인. 자, 오늘 이제 주제 발표하겠죠. 자, 오늘 주제는 뭐냐면 있잖아요. 어, 파이코인 하나로 마라, 아이고 마라, 아이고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가 뭐냐면 있잖아요. 파이코인 하나로 마라탕 처먹는다고 그러는데 이게 말이 되나요? 야, 이거 아, 하면서도 이거 제목 적어놨는데도 이거 잘 발음이 안 되네요. 음? 딴 게 아니고 이제 이거 네이버에 파이코인 요즘 검색하면 이 글자가 한 번씩 떠요. 그래서 이거 최근에 좀 이렇게 이제 누가 여러 가지 뭐 질문으로 좀 많이 올리는 것 같습니다. 파이코인 하나로 마라탕을 처먹는다고 그러는데 이게 말이 되나요? 어, 요렇게 나옵니다. 좀 <laughs> 웃겼죠. 좀 웃겼죠. 근데 이거는 이제 우리처럼 이제, 어, 이제 파이코인을 좀 옹호하는 사람들은 이거 보면 참 웃을 수 있는 이야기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이제 파이코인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우리들은 이제 파이코인을 그 미래를 믿고 하는 사람이지만 이거 파이코인 까는 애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요. 지구의 구십 퍼센트가 파이코인 깐다고 보면 돼요. 느낌상으로는. 아, 이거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것도 있죠. 검색해서 보면 비트코인도 이 돈 문제에 대해서도 질문이 좀 돼 있는데요. 비트코인은 또 어떻게 나오냐면요. 비트코인 한 개가 어, 업비트에 삼천오백만 원 넘는다는데 이게 말이 되나요? 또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정답은 뭡니까? 둘 다 말이 안 됩니다. 왜 그러니까 내가 정답을 빨리 이야기해 드리냐면요. 파이코인 하나로 마라탕을 처먹는다고 그러는데 이게 말이 되나요? 이거 말이 안 되고요. 자, 파이코인, 아니다, 비트코인 하나, 하나가요, 업비트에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된다는데 이게 말이 되나요? 둘 다 말이 안 됩니다. 근데 왜 이거를 둘 다 말이 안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 이게 왜 말이 안 되느냐면 사람들이 둘 다 안 믿는다는 거죠. 지금 문제가. 그러니까 저희들은 이제 당연히 믿으니까 파이코인이 파이코인 하나로 마라탕을 이제 드실 수 있는 거죠. 처먹는다 소리 안 하잖아요, 우리는. <laughs> 얘네들은 파이, 파이코인을 까니까 뭐 처먹는다 그러지만 우리는 이제 파이코인 하나로 마라탕을 드실 수 있다고 하잖아요. 왜 그러냐면 이제, 이제 파이코인이 이제 중국집에서 지금 뭐 서울의 수유동인가 어디서 이제 하나당 오만 원씩 쳐가지고 실제로 하루에 그 매상 얼마까지는 무조건, 무조건 먹을 수 있도록 해주잖아요. 백 퍼센트. 근데 그 매상이 넘어가면 이제 뭐 칠 대 삼인가 육 대 사로 하신다고 하시잖아요.
어쨌든 그런 노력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중국집에서 좀 노력하셨던 게 있죠. 어쨌든 이제 우리들은 좀 알죠. 근데 그런데 이제 좀 모르는 사람들은 뭐 그냥 이제 파이코인이 중국집이니까 그죠. 그 그걸 응, 뭐 엉겨 가지고 뭐 마라탕이라 그러고 그 한 개 갖고 마라탕 먹을 수 있겠죠, 그죠. 근데 그걸 처먹는다 그러고 이렇게 까는 거죠. 그래 놓고 이제 그 네이버의 지식 검색이나 그다음 또 어디 있죠? 뭐, 뭐 있어 지식 검색 몇 개 있는데 그다음 구글에 이런 데 보면 질문과 답 보면 이제 파이코인 질문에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 질문한 사람도 문제고 또 답한 사람도 문제예요. 답을 한 사람들도. 그래서 이제 우리 파이코인 현 주소를 좀 어느 정도 느끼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는 이제 파이코인 옹호하는 사람이니까 당연히 돌대가리 들고 확 그냥 아유 이거 진짜 그래 너그는 하지마 그래 누구 누구 해라 돼 그지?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laughs> 아 누구 하지마 재수 없어 재수 없어 누구 하지마 하지마 내가 한 파이코인 하기만 해봐라 확 이렇게 해가지고 차라리 못하게 만드는 게 속 편하죠. 저, 아, 저런 것들이 하는 게 더 짜증나는 거죠. 저런 것들이 어설프게 해가지고 나중에 파이코인으로 돈 버는 게 더 짜증나는 거지. 이렇게 마라탕 처먹는다 해서 이런 애들은 아예 접근을 못하게 막아야죠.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 파이코인을 좋다는 소리 하면 안 돼요. 그런 사람이 나타나면 어 그래 우리 파이코인 scam이야 하지마 하지마 니 죽을 때까지 하지마 이렇게 해가지고 못하게 말겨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나중에 덜 억울하죠. 뭐 어쨌든 주제가 이렇게 그렇게 많이 세진 않았는데 뭐냐면 이제 요점은 뭐냐면 파이코인 하나로 이제 마라탕 처먹 이제 하나 <laughs> 마라탕을 한 개 처먹는다고 하는데 말이 되나요? 말이 안 된다고 하죠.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이 어 하나가 업비트 이제 삼천오백만 원 합니다. 지금 시세로. 근데 그게 막 말이 되느냐? 이렇게 둘 다 말이 안 된다 그런 건데, 그 그러니까 원래는 말이 되는 거죠. 왜 말이 되냐면 실제로 파이코인 하나로 비, 파이코인 한 개로 마라탕을 좀 사 먹을 수 있거든요. 실제로 서울에서 중국집 가서 뭐 백, 일대 빵 아니고 그냥 파이코인 하나 주면 마라탕을 줘요. 하나만 주는 게 아니고 다섯 그릇 줄 거야 아마. <laughs> 내가 알기로 <laughs> 다섯 그릇 줄 겁니다. 예. 마라탕, 아 마라탕 만 원은 안 하겠구나. 마라탕이 한 만 칠천 원 하나요? 내가 요즘 저는 마라탕을 잘 안 사 먹어봐가지고 저는 짬뽕하고 짜장면밖에 안 먹거든요. <laughs> 항상 꽃배기로 먹고 있습니다. <laughs> 절대로 저 보통 안 먹습니다. 저는 어쨌든 어, 저는 이제 짜, 짜장 짬뽕 어쨌든 마라탕을 잘 안 먹는 대충 마라탕 값이 한 만 칠천 원 정도 할 그런 거라 어쨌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저기 수유료에 이제 백 퍼센트 파이코인을 결제하시는 분이 한 개당 오만 원 해가지고 하면 마라탕이 한 두세 개는 되겠죠. 좀 한 개 더 먹죠. 두 그릇 세 그릇 먹어요. 파이코인 하나로. 어?
그러니까 말이 되죠, 그죠? 말이 되는 거죠. 실제로 그 실물 일어나는 사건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이제 파천치들은, 아, 파천치라는 게 아니죠. 그걸 우리를 나쁘게 표현하는 거니까. 우리 나쁘게 보니까 우리는 이제 파이코인을 이제 옹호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제 파이코인 까는 애들은 이제 아우 마라탕 그 사 먹는다는 게 이제 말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고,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어 하나당 그 좀 삼천오백만 원 한다는 게 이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실제로 비트코인이 지금 업비트 가면 삼천오백만 원 하잖아요, 한 개당. 그거를 이제 은행 통장으로 비트 그 업비트에서 일 초 만에 싸줘요. 뭐 이 초 만에 싸주는 것도 아니에요. 뭐 그 delay 돼 갖고 통장에 꼽히는 게 아닙니다. 제가 차, 진짜 바로 꼽힙니다. 바로 꼽힙니다. 뭐 이렇게 오 분 만에 돈 들어오는 것도 아니에요. 팽팽 이렇게 돌아요. 그러니까 뭐 업비트에 파, 예를 들어 비트코인 하나 있다. 어, 비트코인 팔, 그 다음에 원화, 팔자 말자 원화로 딱 바뀌어요. 원화로. 비트코인을 딱 팔잖아요. 삼천오백만 원짜리를. 그걸 뭐 달러로 바뀌는 것도 아니에요. 원화로 딱 바뀌어요. 원화로. 삼천오백 몇십 탁 해갖고 뭐 수수료 천 원 있어요. <laughs> 수수료 천 원 있습니다. 천 원. 뭐 비트코인을 백 개 받구나, 비트코인을 천 개 받구나, 하나 받구나, 무조건 자기 어 농협 통장이나, 아 농협 통장이나 그 다음에 무슨 통장이죠? 이제 업비트는 기업은, 아 업비트 어디더라? 아 업비트 어디더라? 업비트 또 요즘 하도 업비트에서 돈을 안 빼다 보니까 업비트가 어디였죠? 아, 자, 순간적으로 까먹었는데, 아 있어요. 기업도 아니고 그 농협은 빗성구고 그 있는데, 아 어째 있어요. 제가 순간적으로 까먹어서 그렇습니다. 어쨌든 순간적으로 까먹어서 색깔이, 은행 색깔이 파란 색깔인데, 아, 넘어가겠다. 어쨌든 은행 통장으로 바로 꼽힌다는 거. 업비트께 어, 은행 통장으로 바로 꼽힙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그냥 바로 삼천오백만 쓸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안 믿는다는 거잖아요, 지금. 파이코인도 마라탕을, 파이코인 하나 갖고 마라탕을 두세 그릇 사 먹을 수도 있는데 안 믿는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실제로 일어나는 이야기도 안 믿어요, 그냥. 빈신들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 파이코인, 아니, 그러니까 어, 어, 그러니까 비트코인도 그렇게 안 믿는데 얘네들이 파이코인 믿을 것 같아요? 안 믿, 믿을 것 같아요? 안 믿을 것 같아요? 안 믿죠, 당연히. 비트코인도 이미 삼천오백만 원이 거래가 되고 있는데도 안 믿잖아요. 비트코인 최고값이 한 팔천만 원 넘어가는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는요, 미, 어느 정도 믿어가더라고. 어? 왜 그러냐면 이제 소문에 소문을 안고 뭐 이상한 뭐 가상화폐라는 게 있는데 저게 저게 옛날에 일 달러도 안 했대. 근데 저게 좀 팔천만 원 한단다 하면서 이제 지나가는 할머니도 알 정도로 이렇게 많이 알려진 적이 잠깐 있었어요. 잠깐.
이제 값이 이제 곧 일억 된다는 소문이 난 시절이 있었죠. 그게 이천이십일 년 가을쯤이었잖아요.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개당 일억 간다는 소문이 이제 평범하게 막 깔렸어요. 이제 소문이 쫙 났다니까요. 비트코인 한 개당 일억 간다는 게 이천이십일 년 어, 가을쯤입니다. 약간 겨울하고 가을 넘어가는 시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조금 우와 이랬단 말이에요. 그러다 지금은 이제 삼천오백만 원 정도 떨어지니까 이제는 또 좀 이따가 좀 이따가 영원 될 거야 이렇게 하고 있어요. 비트코인 좀 이따 영원 될 거라 이렇게 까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있잖아요. 이미 일어나는 사건인데도 안 믿는 겁니다. 이거 왜, 왜 그런 지는 안 들고 있거든. 지금 비트코인도 없거든. 파이코인도 없거든. 근데 파이코인은 진짜 공, 무료로 채굴되기 때문에 진짜 채굴하면 될 건데 아, 안 한다는 거지. 가하고 있어도 안 한다는 거지. 그럼 누가 해라 나. 니 보고. 니 보고 파이코인 채굴해라 나. 죽을 때까지 하면 안 되지. 그런 놈들은. 그렇지 않나요? 그러니까 그 요점이 조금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처음에 파이코인 하나로 마라탕을 하나 입맛거든 처먹는다 그러잖아요. 이게 말이 안 된다고 그러는데 반대로 생각하면 말이 되고 있는 것들을 저것들은 말이 안 된다고 우기는 거고 이미 일어난 사건인데도 안 믿잖아요. 그럼 비트코인도 하나 좀 삼천오백만 원 가고 있는데도 은행 통장에 바로 꼽히는데 일 초 만에. 그런데도 안 믿어요. 그냥 실제로 비트코인 일어나는 사건인데도 안 믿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핵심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러면 이제 그 파이코인은 그러면 나중에 결국은 파이코인은 지금 한 개 갖고 이제 마라탕 한 두세 개 정도 사 먹을 수 있는 수준밖에 안 되잖아요. 지금은 어 파이코인 시세가 그렇잖아요. 지금 이제 파이 우리나라 시세입니다. 우리나라에 이제 파이코인은 물물 교환으로만 쓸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일 대일 피투피 거래라고 실제로만 어 안녕하세요, 난 파이코인 갖고 있어요. 상인 뭐 갖고 있으세요? 그러니까 어, 어, 난 자동차 갖고 있는데, 그러니까 근데 파이코인 하나로 자동차 질려면 엘에이, 아, 그건 아니지 하면서 뭐 야 컴퓨터 한 대는 줄게 하면서 이럴 수는 있거든요. 어쨌든 물물교환이니까 가치는 저끼리 알아서 판단을 해야 되니까. 근데 조금 이렇게 적당한 시세를 가장 낮게 까는, 가장 낮게 하는 애들이 한 뭐, 뭐, 만원 선입니다. 물물교환은 만원 선이고, 온라인상에서는 좀 더 낮게 하고, 뭐 좀 잘 치주는 분들은 오만 원 정도, 진짜 잘 치주는 사람은 십만 원까지 요즘 쳐주는 분위기입니다. 어쨌든 어, 무료로 채굴되는 코인인데 이렇게 이거 이렇게 실제 실생활에 쓰이고, 그러니까 극소수지만 쓰이고 있다는 거잖아요. 이거 극소수지만 쓰이고 있다는 거죠. 점점점 확장해 나가는 중이잖아요. 근데, 근데 이 정도만 돼도 엄청난 이슈고 큰 사건인데도 근데 이거 자체를 믿기 싫어하는 거 거부하는 겁니다. 거부하는 거고, 그다음 이제 비트코인은 이미 이제 사건이 커져가지고 전 세계에 이제 어느 정도는 많이 알려졌잖아요. 이제 암호화폐를 다 싫어하는 애들, 암호화폐를 다 싫어하는 애들은 이제 비트코인을 안 믿어서 그런 거고, 그러면은 이제 파이코인은 그럼 언제쯤 값이 이렇게 많이 올라갈 수 있을까를 한번 생각을 또 해봐야 됩니다. 왜냐면 파이코인도 언젠가는 개당 삼천오백만 원까지도 갈 수 있겠죠. 뭐 어떤 분들은 뭐 야 파이코인 십만 원도 죽을 때까지 안 갈 수 있다 뭐 이럴 수도 있는데요. 근데 뭐냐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뭐 일 달러까지 올라가는데 몇 년 걸렸어. 비트코인이 있잖아요. 일 달러 가는데 몇 년 걸렸는데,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진짜 알아본 사람은 비트코인 일 달러, 이 달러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다 세월을, 세월이 지나면 언젠가는 인정받을 거라는 그런 믿음감이 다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처음에 가치를 아무도 몰라봤을 때 비트코인이 이게 나중에 하나 십만 원 갈 거라고 해가지고 막 투자하고 자기 모든 열정을 다해서 남들이 그렇게 비트코인 최고라 할 때 무시할 때 비트코인을 최고라고 비트코인을 사고 모으고 했던 사람들이 아니에요. 자기 전 재산을 다 팔아가지고 비트코인을 샀던 사람 있잖아요. 예? 그 바이낸스 그, 사, 그 대장 있잖아요. 금마 그거 바이낸스 그 자오장평 걔도 그 비트코인 있잖아요. 지, 집 팔고 땅 팔고 중국에 지 돈 있는 거 싹 다 팔아가지고 비트코인을 다 샀어요. 전 재산을. 바이낸스를 만들기 전에, 바이낸스 거래소 만들기 전에 자오장평이. 그래갖고 친구들이 그 그렇게 무시했다 그래요. 어? 지 책에 있습니다. 지 책에. 내가 뭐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고. 근데 어찌 된지 아십니까? 비트코인 값이 칠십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사자 말자. 그것도 사자 말자 칠십 퍼센트 폭락했다고 그럽니다. 근데 자오장평이 뭐였는지 아십니까? 씩씩 웃었다 그럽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절대 연연하지 않았다고 그럽니다. 자오장평은 바이낸스를 설립하기 전에. 근데 나중에 어찌 됩니까? 몇천 배, 몇만 배 떠버렸죠. 상상을 초월한 값으로 떠버렸죠. 그러니까 그, 그 당시에 칠십 퍼센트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또 다른 말로 표현해 드릴게요. 예를 들어 어, 그 요즘 리플이 우리나라는 리, 전 세계 리플 가장 많이 갖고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리플. 리플입니다. 리플 말해드릴게요. 리플이 지금 한 육백 원 하나요? 칠백 원 하나요? 예를 들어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나중에 비트코인, 아, 나, 리플이 막 몇천 배까지 떴다 치면은 그 천 원에 사나 이천 원에 사나 오백 원에 사나 뭐가 중요합니까? 그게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죠. 자오장평은 바이낸스 만들기 전에 비트코인을 그런 관점에서 전 재산을 다 투자해서 샀고요. 결국 세계 최고의 암호화폐 거래소를 만든 겁니다. 자오장평이. 아시겠습니까? 그, 그런 거고요. 그러고, 그러고 이것도 뭐 상식적으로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있잖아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 전 세계 비트코인 지갑 그, 그 큰 지갑이라고 그러죠. 그 대형 고래 지갑이 네 개 있습니다. 네 개. 네 개 있습니다. 네 개 있는데 그 일 위 지갑이 어딘지 아십니까? 전 세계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지갑 일 위. 압도적인 일 위가 있습니다. 압도적인 일 위.
몇십만 개 갖고 있는 압도적인 일 위가 있습니다. 어디 이제, 이제 감, 내가 거의 그 썰을 너무 많이 풀어갖고 대충 아시겠죠? 예, 바이낸스 거나. 바이낸스 비트코인, 바이낸스 비트코인 그 계좌, 계좌입니다. 코드 번호입니다. 코드 계좌입니다. 바이낸스에서 비트코인 제일 많이 갖고 있습니다. 자오장펑 지 건 아닌데 자기를 믿고 바이낸스 거래소 몇 개 준 거잖아요. 그리고 바이낸스 같은 주소는 있잖아. 바이낸스 주소가 적어져 있어요. 알아보기 딱 만들어져 있습니다. 비트코인 주소 중에 바이낸스 주소는. 그러니까 주소를 못 찾게 하는 거 있고요. 완전 개인 주소가 있거든요. 전 세계 비트코인 주소 어, 일, 그 고래 주소 네 개 있는데 신생이 최근에 신, 신생 고래 하나가 탄생했습니다. 오위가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갑자기. 갑자기 몇십만 개를 모으면 갑자기 나타났다. 갑자기 오, 이때까지 일, 이, 삼, 사위밖에 없었는데 오위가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몇십만 개 모은 게 갑자기 나타났다고 그럽니다. 그게 누굴까 자꾸 조사하는데 뭐 블랙락일 거다, 블랙락일 거다, 블랙록일 거다 다들 예상을 하는데 뭐 물질 뭐 정향 증거상 블랙록이 모았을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아직 확정을 못 한다는 거죠. 뭐 그레이스케일 거라는 말도 있고 뭐 어쨌든 뭐 어쨌든 비트코인이 다 다섯 번째 고래 지갑이 생겼다는 거. 그 무슨 뜻이겠습니까? 뭐 조만간 값 오른다는 뜻이겠죠. 뭐 내렸다 올리든지 내렸다가 올리든지 어쨌든 갑자기 올 확률이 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그죠? 새로운 무슨 말도 안 되는 지갑 하나가 탄생인 것 보면 뭐 작업 들어갔다는 게 확실한 거거든요. 요거는 비트코인 작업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떨어뜨리다 올리든지 올리겠다는 뜻으로 난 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조금 샜네요. 그죠? 조금 된데요. 파이코인 하시는 분들은 이제 비트코인 그 기본 지식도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럼 지금 내가 말했던 거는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다 알고 있는 이야기냐, 비트코인 하시는 분들도 제가 금방 말했던 걸 알고 있느냐, 거의 구십 퍼센트가 모르는 내용입니다. 지금 내가 했던 말은. 그러니까 뭐 저 참고는 되겠죠. 그죠? 저는 뭐 기본적으로 <laughs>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가 오늘 주제가 뭐였죠? 어, 그리고 어, 파이코인 하나로 마라탕 처먹는다고 그런 그런 내용을 읽었을 때, 야, 이게 말이 되냐는 그 하고 그 댓글 남기는 그 댓글 달아주는 사람도 있잖아요. 어떻게 달았냐면, 그러니까 그 우리처럼 이제 파이코인 옹호하는 사람들, 뭐 제가 댓글을 좀 달아놨어야 되는데 저, 저도 좀 안타깝게 그 댓글을 못 단 거에 대해서 좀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 그 거기에 어 시장 조사만 했을 뿐이지 댓글을 못 달았는데, 댓글 다신 분들을 보, 아, 댓글 단 놈들 있잖아요. 전부 다 파이코인 옹, 나쁘게만 다 이야기가 돼 있습니다. 야, 걔네들은 <laughs> 뭐라냐면, 아니 중국집에서 마라탕 사 먹는 게 가능하다는 이야기는 들었다. 근데 그 미친놈들끼리 <laughs> 저것끼리 뭐야 하는 거다. 그런 거 신경 쓰지 말자. 요런 식으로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와, 그 어쨌든 마라탕 그 사 먹을 수 있다는 건 알긴 아나 보네요. 근데 그거 자체를 아예 안 믿고 그렇게 하는 것 자체를 우리들을 무슨 뭐, 뭐 그 종교 집단 뭐 마약하는 애들 이런 식으로 코너를 몰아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와, 이거 참 좀 말이 안 되죠. 그러고 좀 그래 보면 파이코인만 까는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다 까면 이제 비트코인 이야기도 나올 거고, 그러니까 비트코인도 그게 말이 되냐, 그 몇 천만 한다는 게 말이 되냐, 곧 영원 될 거다 이런 이야기 하는 거지 않습니까? 오늘 좀 대충 이해되시죠, 그죠? 이미 그 남들이 다 인정하는 모든, 이제는 국가들도 인정하잖아요. 미국도 인정, 이제 국가, 이제 미국이 인정할까 말까, 이제 미국은 안전하게 인정할 거냐, 뭐 이렇게 가는 쪽이고, 지금은 한 미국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인정했잖아요, 비트코인을. 현물, 현물 이티에프가 통과하면 이제 백 퍼센트 인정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현물이, 그러니까 비트코인 요즘 이티에프, 이티에프, 이티에프 하잖아요. 뭐 그놈 이티에프인데요. 뭐 모르는 사람, 이걸 진짜 쉽게 말하면요, 이티에프를 내가 진짜 쉽게 말해줄게요. 이티에프가 뭐냐면요, 우리나라로 칠게요. 우리나라가 비트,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이 났다 칠게요. 우리나라 입장에 봤을 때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우리나라에서 승인이 났다. 미국에서 승인이 난 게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승인이 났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은행에 가면요, 비트코인이 있고요. 국민은행에 가면 비트코인이 있는데 담당자 코너가 다 생긴 거예요. 비트코인 코너가 다 있는 거예요. 와갖고 이 비트코인을 제발 좀 맡겨주세요. 비트코인 좀 맡겨주세요. 어, 비트코인 자기 우리 우리 은행에 비트코인이 지금 열 개밖에 없어요. 하나 맡겨주시면 제가 이자부터 해가지고 돈을 불러주시고 뭐 하면서 비트코인 하나 맡겨주시면 제가 뭐 어떻게 선물을 드릴까 하면서 별의별 쇼를 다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금융권에서 비트코인 그, 그, 그게 자기가 갖고 있어야 되고 파생상품처럼 걔 기준으로 완전하게 보장이 된다는 겁니다. 국가가 무너지지 않는 이상 비트코인도 같이 안 무너지는 구조예요. 그게 가장 이티에프를 쉽게 판단하면 그렇게 판단하면 되는 겁니다. 이티에프가 된 거야. 게임 아웃이에요. 그냥 미국에서 현물 이티에프가 통과하는 순간 이거 암호화폐 시장이 엄청난 핵, 핵폭탄이 나오는 거와 똑같은 겁니다. 그거 하기 전에 암호화폐를 모아놔야 됩니다. 원래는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통과되면 암호화폐가 엄청나게 값이 오를 건 뻔하기 때문에 그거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된다고 확신이 드는 사람은 암호화폐를 모아가시면 되는 거고, 어, 돈이 있는 사람은 자 유로코인 중에 모아가시는 게 좋고, 돈 없는 사람들은 무료코인이라도 착실하게 채굴 하는 게 맞습니다. 왜 그러냐면 무료코인까지 같이 뜨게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죠. 현물 이티에프는 다음에 기회 되면 좀 더 재밌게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좀 많이 돼가지고요. 요 좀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파이코인 가지고 마라탕 하나 처먹는다는데 이 마란 놈 있잖아요. 뭐 젊은 친구겠죠. 어, 젊은 친구라 했는데 어쨌든 그런 친구들은 이제 파이코인 할 가치가 없다 생각하고, 오늘 우리 그 시청자님하고 구독자님들한테 이제 어, 힘을 주는 말씀이기보다는 우리는 이제 이런 말을 듣는데 좀 익숙해져야 된다. 익숙해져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요. 이미 이제 일어나고 있는 사건들도 안 믿는다는 거죠.
일어나고 있는 사건도 안 믿는 거고. 그러나 이제 우리 파이코인이 이제 언제쯤 진짜 뭐 몇천만 원 가 이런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있잖아요. 처음 때 그 자기네들이 팔천만 원, 뭐 일억 나중에 이렇게 갈지 뭐 몇천만 원 될지 이렇게 생각했을까요? 뭐 어떻게 생각했냐? 진짜 비트코인 투자자도 그냥 세월이 지나면 인정할 거라고 다 알고 있었어요. 그냥 얼마나 올라갈지 자기도 가늠이 못했던 겁니다. 지금 비트코인 진짜 찐으로 좋아하시는 분들도 비트코인이 진짜 얼마나 오를지 감도 못 잡습니다. 진짜. 비트코인이 상방이 없거든요. 상방. 그러니까 하방은 있어요. 하방. 값이 완전 똥값은 절대 못 떨어진 진짜 똥값은 있어요. 그게 전기세 때문에 있죠. 근데 이제 우리 파이코인은 하방과 윗방 둘 다 없어요. 둘 다. 얼마나 떨어질지 얼마나 올라가 둘 다 상방과 하방 둘 다 없어요. 파이코인도. 그러니까 파이코인을 믿는다 치면요, 이게 세월이 지나면 인정받는다는 걸 그걸만 아시고 그냥 길게 갖고 가면 되는 겁니다. 그냥 비트코인처럼 그냥 길게 갖고 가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진짜 가치를 판단할 때까지 기다리면 끝이라니까요, 진짜로. 근데 지금 뭐 마라탕 하나 어? 뭐 하나가 비교될 걸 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어 우리 마라탕밖에 못 먹어 이럴 필요가 없어요. 실제로 마라탕 사 먹을 수 있어도 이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 우리 마라탕 하나 먹으려고 파이코인 채굴했어요? 우리 무료였지만 그 돌대가리들은 마라탕 하나 사 먹으려고 파이코인 팔겠죠. 그 돌대가리지. 파이코인 할 자격도 없는 애들이지. 그런 애들이 먼저 이렇게 파이코인 가치를 떨어뜨리겠죠. 상장됐을 때. 뭐 떨어뜨려 주세요. 떨어뜨려 주세요. 쭉쭉쭉쭉 모으면 되지. 어, 좀 마지막에 좀 흥분했는데 오늘 이까지 하고 어, 마지막으로 한번 어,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파이코인은 이제 시간만 지나면 시간만 지나면 언제 그 우리가 생각했던 가치보다 훨씬 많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때까지 그 초반 이슈에 그 초반에 상장했을 때 낮게 책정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좀 그렇게 생각하지는 꼭 않습니다. 이러냐면 생태계 코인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아주 낮게 출발하는 것보다 어느 정도 생태계에서 값을 인정하고 그걸로 기준으로 출발할 거라고 믿고, 우리 그 니콜라스 형님도 그렇게 하려고 하잖아요. 그래 세계에서 어, 생태계에서 값을 먼저 인정받고 어, 상장시키고 출발하는 코인은 아직까지 안 나타났기 때문에, 다른 코인은 생태계 없이 오픈이 되기 때문에 다 낮게 출발하는 게 정상적이고요. 정상적인 거고, 생태계에서 인정받고 그 다음에 상장되고 그리고 값이 정하는 코인은 아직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파이코인은 처음부터 뭐 백 원이다 십 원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생태계에서 값이 얼마나 인정받고 출발할지 어떻게 알아요? 생태계가 얼마나 잘하는지 승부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 생태계, 생태계 출발점에서 최소 저는 이제 한 십만 원 선이나 뭐 그 정도 선에서 출발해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laughs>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가끔 어, 어쨌든 그까지만 생각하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